안녕하세요. Do Your Own Research 두오리입니다. 오늘은 SPAC의 출구 전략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얘기해 보겠습니다. 지난 시간, 어저께죠. 바로 지난 방송에서 출구 전략에 대해서 좀 언급을 했었는데 오늘은 좀 자세하게 어제 방송의 2편격으로 한번 얘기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SPAC 투자에 있어서 어떤 규칙적인, 이게 다 맞지는 않지만 대부분 어떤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 같아요. 상장 전부터 이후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요. 이것은 처음에는 유니콘 기업이 없이 SPAC이 이제 시작이 돼서 오랜 기간 아무 소식이 없을 때, 깜깜무소식이었을 때 9불에서 10불대를 오가는 긴 고난의 시간입니다. 참는 시간이죠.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서 뉴스가 터지죠. 어떤 유니콘 기업과 뭐 협상을 한다, 협상을 하고 있다 하면은 점프를 합니다. 그러고 나서 긴가민가한 그런 시간이 지나면서 좀 팔자세로 돌아서고요. 그리고 이 시점에서도 또 수익을 실현을 하죠. 한번 수익을 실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협상 타결, Definitive Agreement가 나옵니다. 그러면 다시 점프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최종 합병일 발표하는 시간까지 한 3개월 정도가 걸려요. 이때 다시 하락을 해서 상당히 많은 또 주식이 빠지는데요. 요때도 한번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그 시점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포인트마다 뭐 수익 실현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 포인트를 상당히 잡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. 사실 뭐 이때 나가실 수도 있고 이때 나가실 수도 있고 뭐 이때 나가실 수도 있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이 당시에 주식을 사셨던 분들은 그냥 갖고 계셔도 한 이 정도에서 파시는 것도 아니면 이 정도에서 파시는 것도 굳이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에서 팔아서 다시 여기에서 다시 들어가시고 뭐 이런 것이 제 개인적으로는 좀 복잡한 것 같아서 이 구간에서 사신 분들은 굳이 뭐 팔고 나오고 팔고 나오고 이런 그 스윙을 하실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지금 해보는데, 그래서 최종 합병 발표가 이제 언제다 하는 그 발표가 나온 다음부터는 주식이 뛰기 시작하죠. 그리고 합병이 되고 나는 해는 점프를 다시 했다가 그 다음에는 수익을 실현을 하면서 급락을 하는 그런 그래프를 어느 정도 이 패턴을 보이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Switchback Energy Acquisition SBE입니다. ChargePoint죠. 이 회사도 비슷한 그래프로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차지포인트는 12월 말에 합병이 완료가 될 것으로 알려져 있다가 1월 달로 연기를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있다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합병 발표가 있으면 다시 뻥 올라갈 그럴 가능성이 농후한데요. 여러분들의 그 의지에 따라서 그때 이익 실현을 하고 다 나오실지 아니면 그냥 차지포인트는 오래 묻어두고 갈 회사이기 때문에 이익 실현을 안 하시고 그냥 가실지는 여러분이 결정인데요. 이 지점이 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지점에서 뭐 다시 들어가실 수도 있고요. 상장을 한 이후에는 어떤 요인이 발생해서 폭락을 할 가능성도 있고 어떤 좋은 뉴스가 나와서 폭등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되 충분히 이런 지점이 있다. 상장 이후에 어느 시점에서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특히 스타트업인 경우가는 더 그렇습니다. 하일리언은 스타트업이었죠. 지금 거의 비슷한 그래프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. 이것도 지금 거의 바닥에 왔어요. 그러니까 굳이 막 이런 데서 매수를 안 하셔도 돼요. 스타트업 같은 경우 막 뛴다고 해서 조급하게 그냥 들어가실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냥 이 시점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좀 긴 시간을 기다릴지언정 이 시점에서 매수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그래서 스타트업인 경우는 더 나중에 기회가, 저점의 기회가 상장 후에 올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. 루미나도 마찬가지예요. 스타트업입니다. 좀 비슷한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데 이 회사는 상장 발표 이후에 다시 10불대에서 계속 머물렀던 그런 경력이 있습니다. 좀 다른 회사랑 좀 차이가 있죠. 그다음에 상장 이후에 폭등을 했다가 다시 지금 폭락을 하고 있는데요. 이 회사도 지금 폭등을 하는 시점에서 제가 warrant 갖고 있는 것을 전량 매도를 하고 나올까 하고 지금 생각을 바꿨습니다. Warrant 얘기를 해볼게요. Warrant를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요. Warrant가 좀 복잡해요. 회사마다 좀 다르고 거래소마다 좀 다르고 그다음에 스트라이크 프라이스가 있고 redemption price가 있고 그 콜 옵션 같은 그런 것이 warrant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게 뭐 주식으로 전환시키고 뭐 이렇게 신경을 쓸 필요 없이 warrant로 구입을 하셨을 때는 그냥 수익 극대화하고 나오시는 걸로 그냥 편하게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주식으로 이렇게 주식으로 구입을 하시는 거는 좀 묻어두고 가고 수익을 어느 정도 났을 때는 그 반만 하고 수익을 가지고 나오고 반은 그냥 묻어두고 가신다거나 이렇게 하시지만 warrant 같은 경우는 그냥 수익 보시고 나오는 걸로 사용하시는 게 가장 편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다음에 퀀텀스케이프, 요즘에 좀 상당히 화제가 되고 있죠. 이 회사도 좀 비슷해요. 상장 발표가 있고 나서 11불 때까지 그런 떨어졌었다가 상장 이후에 폭등을 해서 6, 70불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폭락을 하는 상황이고요. 이 회사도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점 20불 언더로 기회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. 제가 저의 바람일 수도 있고요. 예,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, 빌 에크먼의 PSTH 스트라이프하고 거의 합병이 물 건너 간 것 같고요. 이제 더 이상 스트라이프는 논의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회사는 25불, 20불에 시작을 한 회사예요. 다른 회사랑 다릅니다. 규모가 거의 2배, 3배가 달하는 회사고요. 이 회사는 좀 특이합니다. 그리고 이 회사의 warrant도 상당히 특이해요. 다른 회사하고 좀 달라서 저도 warrant를 한 30주 갖고 있는데 이 회사 warrant도 이익 실현하고 상장 전후로 해서 전량 매도하고 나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폭등을 하면 말이죠. 그 다음에 저도 이제 소량 또 주식도 갖고 있는데요. 이 회사는 또 특이해서 주식 안에 warrant가 부분 warrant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9분의 2의 부분 warrant가 들어있기 때문에 만약에 36주를 갖고 계신 분들은 8개의 warrant가 그 안에 들어있는 셈입니다. 그리고 이 톤타인 홀딩스라는 의미는 다른 사람이, 그러니까 long-term으로 갖고 있는 주주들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고점에서 주식을 매도하고 나오면 그 주식 안에 있는 부분 warrant들이 남아있는 long-term으로 가는 사람들의 warrant 안에, 주식 안에 warrant가 들어가요. 들어가서 warrant가 점점 점점 쌓이게 됩니다. 그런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제 주식 안에도 warrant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갖고 있는 warrant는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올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요즘에 SPAC 열기가 되게 거세게 불고 있어요. 그리고 SPAC이 꼭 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따라가는 것은 아닙니다. 어떤 회사는 이 기간이 엄청 긴 회사도 있고요. 어떤 회사는 이 기간이 엄청 긴 회사도 있고, 어떤 회사는 이 시점부터 급락을 해서 상장 이후까지 계속 급락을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. 벨로다인이 그랬죠. 합병 전부터 급락을 했었어요. 그 이유는 PIPE invest 그 lock-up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. 이런 그 SPAC들 lockup period도 있고 여러 가지 복잡한 것들이 있고, 특히 스타트업들이 상장을 한 이후에는 대부분 거의 10의 9, 8, 9는 이렇게 폭락을 하고 조정장이 오는 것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SPAC을 투자를 하셨을 때 좀 더 전략적으로 exit strategy를 만드셔서 어떤 거는 남겨두고 어떤 거는 빠져나오고 어떤 거는 전량 빠져나오고 어떤 거는 부분 빠져나오고 이런 것을 좀 딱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SPAC을 투자를 하시면 좀 더 많은 수익을 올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오늘 방송 만들어 봤습니다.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